어디 보자. 보물이다. 이제 난 부자야. 자, 잠깐만. 뭐지? 뭐야? 에이, 나와라. 아야. 어? 금이라고? 어, 맞다. 진짜인지 확인해야지.
우리 금덩이. 데이지, 이제 집에 가자. 이리 와.
이런. 우액. 어쨌든 금이잖아.
날씨가 멋지네. 어? 으액, 여기 정말 쿨이다. 아니지.
아가씨?
나랑 급이 안 맞잖아. 뭐라도 좀 해봐.
네.
아, 좀 낫네.
아가씨 드세요?
<laughs> 고마워요. 근데 햇빛이 너무 강해서.
음? 잠깐만요, 아가씨.
<laughs> 아, 훨씬 낫네.
아, 날씨가 정말 좋네. 이 해변 너무 멋지다.
잠깐만. <laughs>
<laughs> 그럼 이제 수영 좀 해볼까? 너무 뜨거워. 신발을 살 돈은 없는데.
여기 레드 카펫이요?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야?
수영하고 싶은데. 좋아, 가보자. 잠깐, 내 짐을 두고 왔잖아. 안 돼. 아야, 아야, 아야. 됐다.
알프레드, 차갑잖아.
걱정 마세요. 이걸 준비했어요. 아하.
감히 알프레드 도와줘.
걱정 마세요, 아가씨.
아, 시원하다.
제가
어머나.
물이 따뜻해진 것 같네. 이제 좀 살겠다. 고마워요.
잠깐. 천만에요, 아가씨.
아, 날씨 좋다.
잠깐. 저게 뭐지? 저 아저씨 누군데 내 물건을 지켜보는 거야? 저기요? 도둑인가? 가만둘 수 없지. 하, 내 물건을 훔치려고 들다니. 하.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그냥 집에나 가야겠다.
여기다 짐을 넣어야겠다. 훔치려면 훔쳐보시지. <laughs> 우와, 생각보다 무겁네. 사람 살려!
크리스.
내 영웅. 어?
괜찮아?
크리스다. 쟤는 뭐지? 나도 물에 빠진 척을 해야겠어. 사람 살려! 물에 빠졌어요!
아가씨, 기다려요.
도와주세요! 살려줘!
아가씨, 제가 왔어요.
네 도움이 아니라 크리스 관심을 받으려고 한 거라고!
아, 크리스잖아. 여기가 천국인가?
정신 차려.
아, 크리스!
저리가!
안녕.
크리스. <laughs> 어?
내가 먼저야.
어림도 없지.
저리 가.
난 수영하러 갈게.
잠깐. 어?
어디 간 거지?
크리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내 물건은 숨겨두는 게 좋겠어. 좋아. 이제 다 됐어. 아, 아무도 못 훔쳐가겠지?
<laughs> 어? 너 우리 크리스한테 접근하고 무사할 줄 알아? <laughs> 새로 산 선크림을 발라줘야지. <laughs> 낙서도 좀 해주고. <laughs> 이제 됐다.
이게 무슨 일이지? 뭐야?
<laughs> 네 꼴 좀 봐. <laughs>
마야짓이 분명해.
알프레드, 최고급 선크림 좀 건네줄래? <laughs>
아가씨, 오.
품질이 엄청나군. 근데, 왜 이렇게 냄새가 심하지?
진정 크림이라서요.
<laughs> 쌤통이다.
SNS 좀 볼까? 재미있는 일 없나?
최고 인기 가수 크리스가 오늘 해변에서 실종되었습니다.
팬들이 사라진 크리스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사라진 건지 전혀 모르겠어요.
어디 간 거야?
<laughs>
뭐, 크리스가 실종?
응? 아후, 화장실 좀 가야겠다. 잠깐, 휴지가 없는데. 아, 이거면 되겠다. 이제 가자.
아, 살겠다. 아, 신문 좀 볼까? 크리스가 실종? 뭐? 크리스를 찾아야겠어. 가자. 잠깐. 맞다. 이제 됐어. 크리스, 내가 구해줄게.
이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크리스, 어디 있어? 안녕 얘들아. 알겠지만 내 최애 가수 크리스가 실종됐지. 그래서 우리가... 알프레드! 조명 좀 잘해봐.
미안해요, 아가씨.
계획을 세워야겠어. 자, 어디 보자. 알았다. 아야. 아야. 잠깐, 완벽해. 제발. 됐다.
감자칩.
가자.
너무 덥네. 수영이나 해야겠다.
그럼요, 아가씨. 조심하세요.
크리스, 내가 갈게. 기다려.
졸리다.
아, 망했다. 이러다 죽겠어. 잠깐, 여기가 어디지? 뭐야? 여기가 어디지? 도와주세요. 누구 없어요? 도와주세요.
이 망할 바다 여기가 어디지? 어? 어? 어?
크리스다. 나한테 오고 있어. 아, 크리스 정말 잘생겼다. 아, 그리고 크리스를 찾았어. 내 사랑 안아주세요.
<laughs> 드디어 살았어. <laughs> 집에 간다.
잠깐, 잠깐.
<laughs> 어?
신호탄을 쏴야지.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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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크리스 뭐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기다려. 기다려.
어?
으이, 내놔. 어? 무슨 짓이야? 고맙네.
잠깐, 어디 가는 거야? 크리스, 미안해. 내 말 듣고 있어? 크리스, 크리스.
여기 좀 봐. 무인도라고. 우리 죽게 생겼어. <laughs>
죽는다고? 하, 난 더한 상황에서도 살아남았어. 하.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해?
어디 보자. 불을 피워봐. 내가 음식을 구해올게.
아, 불 뭐라고?
음식이라. 잠깐. 파인애플인가? 드디어 찾았다. 크리스한테 가야지. 이건 독이 없네. 가져가야지. 크리스가 좋아할 거야. 저 나무는 뭐지? 모르겠네. 아이, 제발 좀. 우와, 아, 내 머리. 어? 아, 코코넛이다. 음식이야. 크리스, 크리스, 내가 찾은 것 좀 봐.
왔구나.
어? 잠깐, 내가 불 피워두라고 했잖아.
너 오늘 예쁘다.
정말?
네 눈이 정말 정말로.
살려주세요. 누구 없어요? 저기요. 제발 좀 도와주세요. <laughs> 크리스, 맞지?
안녕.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물 좀 마실래?
<laughs> 응, 고마워.
루비! 물 좀 가져와.
어? 알았어. 최고의 물을 갖다 주지.
<laughs>
아,
자, 여기.
크리스, 고마워. <laughs> 응?
고마워. 안전한 귀환을 위해 건배하자.
<laughs> 응?
하, 맛있게 마시길 바래.
아, 진짜 시원하다. <laughs>
맞다. 난
아, 무슨 일 있어?
마야 진짜 창피하겠다. 이에 까만 게 꼈어.
무슨 짓을 한 거야? 복수하고 말겠어. 이거나 먹어라, 루비. 개미 좋아하지.
<laughs> 크리스, 내가 마실 거 좀 줄게.
맞아.
누가 이길지 보자고.
마야, 가서 코코넛 워터 좀 더 가져다 줄래?
어?
그런 일은 없을 거야.
그러던가. <laughs> 이게 뭐지?
<laughs>
안녕, 마야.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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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오늘 둘 다 예뻐 보인다.
정말? <laughs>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디로 가야 되지?
응, 저기야.
어?
저기 숲속으로 가면 돼.
응? 저기?
너무 멀지 않아?
괜찮아. 가, 가.
뭐 그러던가. 너무 힘들다.
걱정 마세요, 아가씨. 제가 구해줄게요.
그래도 볼일은 봐야지. 아무도 없으니까.
이런, 안 돼! 으아! 거기 누구야? 저리 가!
어, 여기 있었군요.
으아! 알프레드?
찾았네요. 다행이에요. 드디어 찾았어요.
근데 어디서 온 거야?
저기 있어요. 시내에서 왔죠?
여기 무인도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집에 가죠.
잠깐, 잠깐. 그리고 알았지?
어, 오, 오케이, 알았어요. 그렇게 여왕을 구했지.
정말 용감하구나.
크리스, 이것 봐.
어? 뭐야?
우와, 엄청나다. 어디서 가져온 거야? 어?
뭐?
어?
어디서 가져온 거지?
응?
뭐라도 해야겠어. 안녕.
응, 루비 잘해봐.
크리스, 잘 봐. 나한테 이런 낚시는 누워서 떡 먹기라고. 아, 이것 봐, 크리스. 엄청 크지 않아?
<laughs> 내가 제대로 보여주지. 알프레드, 시작해.
오,
무거워.
우와, 낚시를 잘하는구나.
크리스, 내가 잡은 거 봐.
<laughs> 우와, 우와, 더 크네.
<laughs>
여기선 저런 물고기 못 잡는데. 분명 반칙이야. 다시 해보자.
와우!
마야는 어딨지?
과일 좀 가지러 갔어.
어, 과일? 내가 도와줘야지.
응.
누가 눈치채기 전에 가야 한다고.
그럴 줄 알았어. 어?
완벽해. 또 보자. <laughs>
마야, 뭘 숨기고 있는지 알아내겠어. 어디 보자. 아하! 어? 여긴 대체 뭐 하는 곳이지? 이게 다 뭐야?
과일 더 드려요? 여기요. 어?
아? 에? 어떻게 이럴 수가?
어? 누구야?
여기가 어디죠?
오, 아가씨 친구세요?
으액, 아니요.
어? 그럼 누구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지금 당장 말해요.
네, 몰라요. 미안해요. 과일 좀 갖다 준 것뿐이에요.
크리스한테 말해주지.
이렇게 눈이 사랑스러운지 몰랐네.
우와.
어?
크리스한테서 떨어져.
뭐야?
쟤 내내 거짓말을 했어. 여기는 무인도가 아니라고.
난 거짓말 안 했어.
어?
거짓말은 네가 했지.
아니거든.
어?
거짓말쟁이.
내가 보여줄게.
어?
가자.
기다려! 무슨
어디 갔던 거예요?
크리스, 제 질문에 대답해
일이었죠?
아,
주세요.
카메라 앞에서 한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괜찮아요? 섬에 있던 거 맞죠? 무슨 일이었어요?
인터뷰 좀요. 정말 힘들었어요.
어.
호랑이를 죽여야 했는데 상어랑 싸우고 음식을 찾고 알잖아요.
아, 아? 뭐야?
여자애들이 절 가둬뒀다고요. 뉴스입니다. 두 소녀들이 크리스를 때렸다네요.
후회는 없어.
이어집니다.
로션이 많네, 이거요.
여기 있습니다. 정말 잘 잤어. 나 다 탔어. 내 선스크린. 뭐야, 다 썼잖아. 이건 내 점심이지만 할 수 없지. 요거트가 도움이 될 거야. 아, 신났다. 맛있게 드세요.
아. 아.
좋아요, 해결하죠.
우, 아.
물이 너무 뜨뜻해. 하지만 내가 꿀팁을 알고 있지. 어? 에?
아, 헤이.
<laughs> 미안해요. 예, 한 번 더. 아, 시원하다.
아, 이제 명상을 좀 해야겠어.
으흐, 예.
숨을 내쉬고. 이봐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보디가드!
문제가 생겼다. 알겠습니다. 지금 아이스크림을 가져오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3시간 후. 세상에. 내 목소리가 왜 이래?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복수할 거야!
병? 저게 뭐지? 잡았다. <laughs> 여기가 어디지? 세상에. 내 목소리가 왜 이래? 다행히도 전화기를 비닐에 넣어놨지. 뭐야? 신호 없음? 아하.
신호가 잡혔어. 안 돼. 그건 좋은 생각이 아니었어. 아, 맙소사. 이건 무슨 소리야? 응? 너였구나.
보디가드, 의자 가져와. 다들 어디 간 거야? 내 배에서 나는 소리야. 배고프다.
야생동물이 우리를 잡아먹으려는 거야. 세상에 그만해.
이거 어디서 난 거야?
그게 내가 널 위해서 나무에 올라가서 땄지.
정말, 정말 용감하구나.
그래. 그게 바로 나야.
추워지네.
아, 음, 어, 아,
혹시 이거 필요해?
장난 아니야?
왜? 난 항상 가지고 다녀. 아, 벌써 따뜻해지네.
아, 여기서 탈출할 방법을 찾아야 해.
불쌍한 돌고래들. 플라스틱 병이 정말 많아.
와, 정말 효과가 있네. 집에 갈 시간이야. 가자.
더 이상은 못하겠어.
집에 왔어. 아, 집에 오니까 좋다. 아이스크림 먹자. 아, 음, 음,
보디가드 하나 더. 주실래요? 고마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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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아,
아.
아우. <laughs> 어? 지도야. 우리의 새로운 모험이 될지도 몰라. 어?
이제 내 거야.